안녕하세요. 담연하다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과 명언에서 인생에 관한 깊은 통찰을 찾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여기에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영감을 받은 백 가지 명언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모든 것은 무상하다. 이. 행복은 마음속에 있다. 삼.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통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 사. 자신을 아는 것이 진정한 지혜이다. 오. 마음의 평화가 삶의 평화를 가져온다. 육. 원인은 결과를 낳고 결과는 새로운 원인을 만든다. 칠. 그 누구도 나를 다치게 할 수 없다. 오직 내가 나를 다치게 할 뿐이다. 팔. 자신이 변화하고자 하는 그 변화가 되어라. 구. 타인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이 진정한 성장이다. 십. 현재를 살라. 과거와 미래는 환상이다. 십일. 슬픔은 바람과 같다. 이를 피할 수는 없지만 그것을 이겨낼 수는 있다. 십이. 너는 내 생각의 합이다. 십삼. 삶의 고통은 고통을 견디는 방법에서 오는 것이다. 십사. 자비심을 가지고 살아라. 십오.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진정한 지혜다. 십육. 무엇을 얻으려 해도 그것의 대가를 생각해야 한다. 십칠. 마음속의 적은 두려움이다. 십팔. 소유하는 것이 아닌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 십구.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외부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이다. 이십. 남을 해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다. 이십일. 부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삶을 가로막는다. 이십이. 자신의 생각을 바꾸면 삶이 바뀐다. 이십삼. 자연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자유이다. 이십사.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이십오. 의도를 깨닫는 것이 인생의 시작이다. 이십육. 누구나 안고 있는 고통은 다르지 않다. 이십칠. 고통의 근본 원인을 이해하라. 이십팔. 자신을 응원하는 것이 가장 큰 힘이 된다.
이십구. 완벽함이 아니라 성장에 집중하라. 삼십. 불안과 두려움은 나 자신이 만든 것이다. 삼십일. 가치를 두는 것이 인생을 풍요롭게 한다. 삼십이. 의식적으로 살아가라. 삼십삼. 불교는 진리를 찾는 길이다. 삼십사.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다른 이를 사랑하게 한다. 삼십오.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해 매일 정진하라. 삼십육. 타인의 눈치를 보지 말고 자신의 길을 가라. 삼십칠. 의도와 행동이 일치하는 삶을 살아라. 삼십팔. 고통을 통해 배우는 것이 진정한 지혜이다. 삼십구. 마음의 집중이 행복한 삶을 만든다. 사십. 상대적으로 살지 말고 진정한 본질을 찾아라. 사십일. 세상은 마음으로 만들어진다. 사십이. 내려놓기 없이는 평화를 찾을 수 없다. 사십삼. 사랑은 마음의 가장 큰 힘이다. 사십사. 언제나 현재에 집중하라. 사십오. 타인을 이해하면 나 자신도 이해하게 된다. 사십육. 행동하는 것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사십칠. 마음의 고요함을 유지하라. 사십팔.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다. 사십구. 모든 일은 시작과 끝이 있다. 오십. 진정한 행복은 마음의 상태에서 온다. 오십일. 원망보다는 감사하는 마음이 중요하다. 오십이. 부정적인 경험도 나를 성장시키는 자산이다. 오십삼. 매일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라. 오십사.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배려가 가장 중요하다. 오십오. 빛나는 자아를 발견하라. 오십육. 고통은 교훈을 주는 스승이다. 오십칠. 내면의 고요함을 찾는 것이 삶의 목표이다. 오십팔. 신념이 운명을 만든다. 오십구. 타인을 돕는 것이 곧 나를 돕는 길이다. 육십. 일상 속의 작은 행복을 발견하라. 육십일. 성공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다. 육십이. 그 무엇도 나를 한계를 짓지 못하게 하라. 육십삼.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이 중요하다. 육십사. 인생의 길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육십오. 마음의 고요함에서 진정한 지혜가 나온다.
육십육. 상처받음도 성장의 일부이다. 육십칠. 타인의 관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육십팔. 행복한 순간은 간단한 것들에서 온다. 육십구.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려 하지 마라. 칠십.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세상을 이해하는 길이다. 칠십일. 마음의 평화가 가장 큰 재산이다. 칠십이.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라. 칠십삼. 좋은 생각이 좋은 삶을 만든다. 칠십사. 용기는 두려움에 맞서는 것이다. 칠십오. 다른 이를 사랑하는 것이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칠십육. 인생은 한 번의 길이며 길 위에서 배우는 것이다. 칠십칠. 질문은 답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 칠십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칠십구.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라. 팔십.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 팔십일. 과거와 미래에 집착하지 말고 현재를 만끽하라. 팔십이. 마음의 상처는 치유할 수 있다. 팔십삼. 우리는 서로를 통해 배우고 성장한다. 팔십사. 용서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팔십오. 각자의 길을 존중하라. 팔십육. 사람은 변화할 수 있다. 팔십칠. 내면의 소리와 연결되는 것이 중요하다. 팔십팔. 타인과의 비교에서 벗어나라. 팔십구. 인생은 수많은 기회의 연속이다. 구십. 진정한 행복은 다른 사람과의 연결에서 온다. 구십일. 의식적인 생활이 삶을 풍요롭게 한다. 구십이. 끝없는 배움의 과정이 인생이다. 구십삼. 상실은 새로운 기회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 구십사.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말고 살아라. 구십오. 이해는 사랑의 시작이다. 구십육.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 구십칠. 내면의 아름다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구십팔. 중도에 머물지 말고 나아가라. 구십구. 마음의 소중함을 깨달아라. 백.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는 작품이다. 오늘도 다면하시길 바랍니다.